새벽 지금 이제 5시고요. 이제 대구로 출발합니다. 얼굴도 부었는데 입술이 왜 이렇게 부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어쨌든 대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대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대구 가는 길인데요. 잠깐 문경 휴게소 들렸습니다. 근데 큰일 난 게 눈이 지금 많이 오네요. 이게 타이어가 스포츠 타이어인데 서머 타이어인데 눈길이라 조금 걱정되는데 서행하면서 천천히 가야죠 뭐. 서울이 아니라 경기도도 아니라 대구까지 왔어요. 4시간 반 걸려가지고 새벽에 운전해가지고 와가지고 4시간 반 동안 온 이유는 바로 이 차 230 89년식 차량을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우선 한번 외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번 오시죠. 보면은 요게 이제 kidney grille이라 그래가지고 요게 이제 흡기 쪽이에요. 이제 그래서 잠깐만, 잠깐만. Kidney grill 맞죠?
처음 들어봤는데요.
<laughs> Kidney grill 아마 맞을 거예요. 어쨌든 kidney grille이라 그래가지고 요게 이제 흡기, 이제 우리 사람으로 따라서는 콧구멍인데 이때 당시만 해도 kidney grille이 되게 작았거든요. 근데 이게 점점점 커져요. 오면 올수록 신형일수록 이게 나중에는 한 요만큼까지 오더라고요. 지금은 이 그릴이 이만큼 벌어져서. 근데 이때 당시만 해도 이 그릴이 이렇게 조금해서 지금 보니까 되게 귀엽네요. 그리고 요거 M은 아마 이게 차주분이 요거 배지를
제가 달았어요.
단 거예요?
5만 원.
<laughs> 5만원 주고? 되게 잘 붙였다. <laughs> 되게 이거 순정 같은데? 네, M 그릴 요거 붙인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230까지는 요게 지금 이제 이 모델이 2세대거든요. 230 코드가 이제 230, 236, 이제 246, 이제 90, 290 이제 그런 식으로 가는데 요게 이제 3 시리즈 2세대인데 보면은 특징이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4개의 눈방울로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그 E클래스 있죠. W210처럼 이렇게 4개 되는데 특징이 보쉬에서 나오는데 요게 이 헤드라이트가 유리예요. 유리. 플라스틱이 아니라 유리예요. 그래서 요게 제가 알기로 그 골프 골프 4세대랑 3세대도 여기 유리로 되어 있는데 가격이 이게 어마어마해요. 헤드라이트 가격이. 여기서 깨지면은 꽤 비싼 거로 알고 있는데 보니까 상태도 되게 좋고 안에 습기, 보통 이게 습기 차더라고요. 이게 유리로 돼 있는 것들은. 근데 습기도 안 차 있고 되게 좋네요. 와, 이 감수성. 요거 안개등 감수성. 아, 요거 올드카들 특징이 가니쉬가 다 돼 있어요. 이 플라스틱 가니쉬가 뭐냐면은 지금은 없는데 이 가니쉬가 문을 열 때 이쪽에 이제 문에 손상이 안 되게 다 돼 있거든요. 이 가니쉬가 보면은 뒤에도 가니쉬 돼 있고, 아, 휠이 차주분은 이게 휠이 이제 순정이라고 하시는데 글쎄요, 제가 볼 때는 이거 BBS 휠 같거든요. BBS 요거 폭스바겐이나 미니에서 많이 쓰는 타입 같은데 205 50 15인치 휠 지금 이제 쓰고 있고요.
요런 거 감수성 요런 거 보여드리고,
사이드 미러도 플라스틱 요런 거 이제 하고, 손잡이가 특징이에요. 손잡이가 한번 보여주시죠. 손잡이 좀 보면은 이게 우리가 원래 알던 거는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제 요거는 이제 이렇게 손을 넣어서 이렇게 여는 거고요. 요거 특징 있고, 뒤쪽으로 이렇게 오면은 안테나. 아, 그리고 이게 옛날 차들 특징이 이렇게 가요. 완전 진짜 그냥 우리 어렸을 때 뭐 차, 초등학교 때 차 그려보세요 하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그리잖아요. 요거처럼 A 필러가 갔다가 완전 진짜 45도 각도로 갔다가 다시 45도로 꺾여가거든요. 꺾이고 다시 직각. 그러니까 진짜 그냥 차가 딱딱딱 직각이에요. 아, 요거 특징이고, 펜다. 쪽 리어 쪽에 지금 범퍼가 조금 단차가 있네요. 아유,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해도 아유, 잘못하면 인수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쪽에서 129 팁이거든요.
한번
근데 팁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렇게 일자로 나온 게 아니라 약간 이쪽으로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보니까 순정이에요. 순정 자체가 이쪽 한쪽으로 이렇게 나왔네요. 이게 뭐 매연 때문에 그런가? 사람들 매연 맞지 말라고? <laughs> 요거는 유리가 아니라 요거까지 이제 플라스틱. 요거 리어 램프까지는요. 앞에 헤드램프는 유리고요. 요거는 플라스틱. 뭐 외형은 이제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거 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 가니쉬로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은 옛날에는 디자인이 약간 이렇게 턱주거리처럼 이렇게 나왔거든요. 근데 약간 이렇게 엣지 있게 나왔는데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못하는 게, 보행자 있죠. 보행자를 칠 경우 무릎이 나가요. <laughs> 이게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이런 식으로 앞에도 엣지 있게 이렇게 턱주거리처럼 이렇게 탁 나왔는데 요즘 것들은 이렇게 나오면은 큰일 나요. 이게 보행자 때문에, 사고 때문에 이제 이런 디자인을 못하게 돼 있어요. 아, 요거 주유구가 좀, 예, 좀, 이거 기름 그냥 훔쳐갈 수 있게 돼 있는데요, 이거? <laughs> 그냥 옛날에 어렸을 때 그런 거 기름 도둑 진짜 많았어요. 80년도 후반에 저 어렸을 때는 그래가지고 이렇게 꼽아가지고 빨대로 <laughs> 하면은 기름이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말통으로 받아가지고 진짜 그때 당시 뉴스에도 엄청 많이 나왔어요. 서스펜션을 지금 아마 제가 알기로는 차주분이 빌스테인 거를 꼽아놨어요. 그리고 특히 <laughs> 이게 출력이 낮아서 그런가? 이게 뒤에가 드럼이에요. 디스크 타입이 아니라 드럼 타입이에요. 근데 이게 전차주분이 이 드럼 타입이 고장나가지고 요거를 한 3개월 동안 수리를 했다고 하는데 고생을 좀 하셨대요. 아, 요거 드럼은 BM에서 드럼 사용한 건 전 또 처음 봐가지고 좀 신기하긴 하네요.
이게 차키인데요. 이게 보면은 이 버튼이 있는데 버튼이 immobilizer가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불이 나와요. LED가 아니라 후레쉬, 쉽게 말하면 후레쉬가 나와서 이 키구멍을 찾는 거예요.
맞아요.
네, 키구멍을 찾아가지고 요거로 열어야 돼요. 요거로 열었다 잠갔다 해야 돼요. 아, 이것도 감수성 있네요.
엔진이, 아, 이게
아, 직렬 육기통이구나. 이게 매니폴드 모양만 이제 이런 식으로 생겼구나. 이렇게 매니폴드 쪽만 이렇게 생겼고, 그건 직렬 육기통이고. 아, 이때부터 얘네는, 응? 쇼바 위치가 이래요. 그쵸?
음.
진짜 엔진을 최대한 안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아직도 뭐 아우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쇼바 위치가 있으면은, 마운트 위치가 이쪽에 있으면은 아직도 엔진이 이쪽에 있어요.
음.
아우디는. 물론 이제 많이 옛날에 비해서 많이 들어갔지만, 와, 이 감수성. 와, 이게 뭐냐면은요, 이게 흡기 그거예요.
<laughs> 네.
이게 흡기, 이게 플랫. 그쵸, 맞죠? 이게 아마 플랫이 이렇게 움직이면 이제 공기량, 예, RPM 이렇게 조절하는 건데, 이거를 이렇게 와이어로 돼 있네요.
RPM이 붕붕.
와, 이거 진짜 감수성 있다. 이런 것도 있고 오일 스틱도 있고. 와, 이 차 물론 제일 간지는 이거죠, 이거.
맞아요.
엔진룸이, 예, 이렇게 열린다는 거.
열려 있는 거.
아, 이쁘긴 하네요.
<laughs> 이것도 귀엽고, 와, 진짜 퓨즈박스도 너무 귀엽다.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 진짜 감수성 있다, 이 차는.
네, 트렁크를 보게 되면은 트렁크가 진짜 귀여워요. 뭔가 사물함 뚜껑 있죠. 뚜껑 열듯이 이렇게 올라가고요. 근데 이제 트렁크 안에 <laughs> 짐이 좀 많아서 그런데, 와, 이게 트렁크가 진짜 매력 있어요. 이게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뭔가 이게 사물함 우리 관물대 같은 거 뚜껑처럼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요거 근데 좀 무겁네요. <laughs> 트렁크가 조금 많이. 아, 요거 귀엽다.
뭐 공구하면 저기
아, 공구함 보면은 이제 문 손잡이거든요.
네.
문 손잡이도 되게 특이하죠. 이렇게 열고 소리도 되게 좋아요. 아, 이 차의 그리고 실내의 가장 큰 매력은 이 핸들 같아요. 이게 혹시 이게 크락션인가요? 요게?
네 개 다.
아, 네 개가 다 크락션이에요?
<laughs> 예.
그러면 이렇게 막 하면서 빵!
어, 어.
또 하면서 빵!
음. 소리도 엄청 커요.
아, 진짜로? 이게 사이즈가 진짜 커요. 이 정도면은 저 거의 트럭 느낌이죠. 트럭.
맞아요.
그러니까 미니버스 있잖아요. 미니버스랑 약간 트럭 그. 네, 지금 230 안에 실내인데요. 와, 계기판이 보니까 엄청, 아, 이게 감수성이 있네요. 진짜 이게 갬성이네, 갬성. 이게 보면은 이제 그거 사이드 브레이크, 요게 디스크 요건가요? 뭐 로터
아, 그건가? 까먹었어요.
<laughs> 디스크 로터 달면 브레이크 뭐 그거 경고등 같고, 요게 이제 엔진 오일, 그쵸?
예, 아, 예. 예, 맞아요.
엔진 오일 부족하면은 이제 요게 배터리.
예. 이거는 배터리가 아니고 이거 발전기랑 이거 이게 고장이 나니까 이게 뜨더라고요.
아, 발전기. 아, 근데 약간 공조기가 이쪽이 제 쪽으로 돼 있어요.
그런데 나머지는
제 쪽으로 이렇게 바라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운전을 하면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쉽게 만질 수도 있게 돼 있고, 메뉴, 데이터, 스피드, limit.
음,
아, 이게 뭐 계기판 뭐 이게 데이터를 볼 수 있는 건가 봐요, 요게?
뭐 키로수랑 이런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예, 예.
키로수, 그쵸? 타이머, 레인지, 온도 이런 것도 볼 수 있고.
원래는 이게 시계도 들어가요. 시계도 넣을 수가 있는데 이제 이건 이게 달려 있더라고요.
아, 이게 옵션인가 보네요, 그러면은.
그런가 봐요.
근데 이런 옵션도 좀 비쌌겠다, 그때 당시에.
예, 뭐.
와, 이거 감수성. 야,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요거 공조기.
<laughs> 맞아요. 네.
지금 보면은 요쪽에 상단에 요런
좋다.
음, 맞아요.
알람들이 있어요, 여기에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우리로 따져서는 이제 그 디스플레이 창이라고 해야 되죠? 이게 디스플레이 창이 요쪽에 있는 거죠.
음, 맞아요.
아, 이거 되게 신기하다. 체크. 그러면 이제 요런 거 이제 체크했다.
음, 음.
뭐 엔진 오일 뭐 부족하면 여기 뜰 것 같고.
왜냐면은 이게 89년식인데 여기 보이시죠?
사이드 미러 보면은 우리 원래는 사이드 미러 쪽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수동으로 조절했거든요. 근데 이 차는
맞아요.
오토예요. 와, 이게 89년식인데 이게 오토입니다. 오토. 요게 이렇게 해가지고 조절을 하는 것 같네요. 이렇게 모터로. 와, 요거 작동하죠?
예.
오, 작동도 한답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이게 양.
아, 이것도
와, 이거 좋다. 거기다가 여러분들 이거 창문도 오토예요. 원래 우리 어릴 때 국산 차들 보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한 요쯤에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막 잡아 내렸잖아요, 이 창문을. 근데 얘는 89년식인데도 80년도 이제 차인데도 이게 뭔지 아세요?
다 오토예요.
이게 여기다가 테이프 있죠? 카스테이프. 카스테이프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넣으면은 나름 카스테이프 이게 체인저네요, 체인저.
됐어?
그쵸?
맞아요.
아, 네, 핸들이 진짜 크거든요. 그래서 핸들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조향하기가 진짜 재밌어요. 이거 조향하는 게 여기서 따, 빠, <laughs> 빠, 핸들 풀고 따, 빠. <laughs> 아, 진짜 재밌어요, 이거 핸들. 와, 이거 매력있다. 이 차 진짜 매력있다. 너무 재밌는데? 아, 이 주행 느낌이 너무 재밌는데요? 이래서 이런 차들을 이렇게 복원을 해서 타시는구나. 와, 너무 좋다, 이 차 느낌. 뒤에 후방 카메라도 없고요. 후방 감지기도 없어요. 센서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주차를 어떻게 하느냐. 물론 사이드 미러도 있지만 약간 이제 이런 식으로 뒤에를 리어를 틀면서 약간 헷갈린다. 약간 내가 똑바로 되는지 안 되는지 이게 사이드 미러도 되게 조금 해가지고 잘 안 보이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문을 <laughs> 살짝 열어줍니다. 살짝 열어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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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내 눈이 후방 카메라죠. 내 눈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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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주차가 좀 더 예, 이런 식으로 제 눈이 후방 카메라 돼가지고 이렇게 문을 살짝 열어서 요것도 또 올드 카의 또 매력 한번 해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저는 저희 2차 230 오너 김우현이라고 합니다.
아, 우연TV. <laughs> 예, 유튜브 하시는, 예, 우연TV.
<laughs> 예.
네, 이분 또 근데 이 차량 타신 지 얼마나 되셨죠?
아, 차주분인데. 제가 이거 한 4년 차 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13년도, 아니, 몇 월, 아니다. 언제 가져왔지? 한 4년 정도 탄 것 같아요.
4년이요?
예.
오래 타셨네요. 가지고 와서 요거 230, 여기 지금 89년식이잖아요.
예, 예. 예, 예.
89년식 가지고 와서 혹시 뭐 큰 문제 같은 거 있었어요? 타면서?
타면서 그때 처음 느낀 게 미션이 1단에서 2단 넘어갈 때, 2단에서 1단 내려올 때 그냥 턱턱 치더라고요.
네.
저는 예, 그래서 저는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
특별 단수에서만. 네.
그러다가 어느 날 집에서 출발하는데 그냥 벙 소리 나면서, 예, 벙 소리 나면서 엔진이 터진 줄 알았어요.
네. 아, 진짜?
근데 미션이 나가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미션이 체결이 안 돼요. 그래서 그때 미션 한번 오버홀 하고,
그래서 그 미션 또 크게 지출하신 게 있어요?
뭐 서스펜션? 근데 서스펜션도 해외에서 직구를 해서 가지고 와서 국내에서는 130인가 그때 그랬어요. 근데 서스펜션도 직구하니까 90만 원 안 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 보고 제가 <laughs> 다이 했죠, 다이.
네. 아, 진짜요? 서스펜션도 다 이했어요?
<laughs> 예.
아, 그 alignment는 업체에 가서 맡겼죠?
예, alignment는 이제 업체 가고, 예, 왠지 그때는 너무 뜨거웠거든요.
아, 그쵸. 네.
금방 올드 카는 내가 만져야 된다는 이런 것 때문에 유튜브 보고 막 만지고 이랬어요.
아, 진짜 멋있다.
<laughs> 음,
멋있다. 그러면은 미션 많이 쓰셨고, 그 다음에 서스펜션.
음, 음, 음.
나머지는 그 돈을 그렇게 큰 지출이 없었네요.
뭐 브레이크 같은 것도 크게 뭐 없었던 것 같고요.
그건 다 직구 하시고요.
네, 다 직구해서 다 제가 작업했죠. 뭐 그런 거는 어렵지 않아 가지고. 엔진 미션은 사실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그것만 좀 괜찮으면 나머지는 사실 직구하면 저는 그렇게 유지비가 많이 든다는 생각은 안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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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공부를 하면서, 결국엔 얘도 공부를 하면서 타는 차네요.
그렇죠. 근데 이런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공부도 또 재밌으니까 예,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쵸. 그쵸.
음,
이게 자기가 다 인터넷 알아가면서 하는 차니까 요런 거는 다 하나하나 또 해외 또 포럼 같은 거 찾아가지고 공부를 같이 하게 되는 차네요.
음. 아, 네.
이 차를 타면은.
맞아요. 진짜 열심히 봤던 것 같아요. 이거 수리하려고.
Body kit 같은 거는 생각 따로 없으시고요.
사서 초반에는 좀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왠지 이 차는 그냥 순정 그대로 나온 거 그대로 좀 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주위 사람들의 반응은 어때요? 이제 이런 올드 카를 타고 다니면?
그 기본 미친놈 소리 듣고 <laughs> 듣고 그냥 왜 의문을 많이 제시해주고 뭐 그랬는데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그냥 뭐 아, 자는 뭐 저거 좋아하는갑다 그 정도고.
아, 예.
글쎄요, 이게
네.
그렇다고 애들이 막 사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제 주변에.
아니, 그러니까, 야, 멋있다.
나만 좋아해.
그냥 그렇게 하지만 나는 그 길을 택하지 않겠다.
어, 음, 그래서 외롭게 대구에서 이제 올드 카 타고 있죠. <laughs>
올드 카를 이제 타시는 분들도 물론 있지만, 요거 이제 좀 살려고 고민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그런 분들한테 좀 이렇게 뭐 해주고 싶은 말 그런 거 있어요? 약간 뭐 피드백 같은 거?
그냥 고민 안 하고 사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새는 정보가 워낙 많다 보니까 저도 이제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유지비 많이 안 드나 이래요.
네. 네.
근데 글쎄요. 저는 유지비를 많이 안, 글쎄요. 그냥 국산차랑 큰 차이가 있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직구를 했을 경우에는.
그 직구를 했을 경우에 발품을 팔라는 거죠. 이 차를 타려면.
예. 근데 이게 또 보통 데일리로 타시는 분은 없어서 세컨 카로 많이 타시기 때문에 그래서 직구만 잘 이용하면 유지비는 생각보다 많이 안 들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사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무책임한 거 아니야?
그냥 네.
결국에는 사고 싶으면 사고 사서 공부를 해라.
네. 근데 그 공부가 재밌어요. 그러니까 진짜 이 올드 카를
사고 싶으면 우선 저지르고 고민을 해라.
선지름 후수습.
네. <laughs> 근데 이게 주위에 그러면 올드 카 이렇게 온라인에서도 타시는 분들 많이 만나잖아요. 이제 대체적으로 다들 만족하세요?
맞아요.
올드 카 사셔서?
한번 이쪽에 들어오면 잘 못 나가시더라고요. 그 말은 그만큼 만족을 하고
아, 확실해요. 그냥 내가 그냥 나 이 차한테 얼마를 썼는데 아유 돈 아까우니까 그냥 내가 이거 타겠다 그게 아니고.
추측. <laughs> 네. 그게 장난감처럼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계속 만지니까 이 차를. 그래서 그 재미가 있으신가 봐요. 새 차를 사면 사실 걱정 없이 몇 년을 타잖아요. 근데 이 차는 계속 고쳐야 되니까.
네.
근데 그 고치는 게 다 똑같은 말이에요. 고칠 때 너무 스트레스 받는데 고치고 나면 기분이 그렇게 좋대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좀 변태 아니면 이런 차 별로 좋아하지.
변태네. 변태네, 변태. 힘들겠네요, 유부남 형들.
유부남 <laughs> 분들은 보통 몰래 사세요.
이거 하면은 <laughs> 아, 형수님들 모르게?
<laughs> 네, 몰래 사서 걸려서 혼나거나 되팔거나. 예.
되게 슬프다. 그러면은 이런 올드 카들은 그래서 이게 저도 사고 싶어가지고 보니까 소유자가 뭐 기본적으로 20명이 <laughs> 올드 카들 물론 뭐 연식이 오래돼서 그런 것도 있지.
음. <laughs> 음. 음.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유부남 형들은 몰래 사서 타다가 걸려서 눈물 흘리면서 팔고 이제 그래서 소유자가 많이 변경될 수도 있겠네요.
음. 음. 네. 예. 그래서 이제 다 몰래 타시더라고요.
아, 유부남 형들은요?
왜냐면 저희 카페에 보면 그런 글들이 와요. 막, 아, 나 이번에 걸렸다면서, 혼났다면서. <laughs> 나이 40, 50대 어르신 형님들이 이제 혼이 많이 나시더라고요.
아, 진짜로?
네, 그래서 그런 거 보면, 아, 정말 결혼 전에 사놔야겠구나. 뭐 이런.
이 촬영하러 우리 같이 가자 하니까 여자친구도 이해를 못했어요.
<laughs>
도대체 무슨 차길래 대구까지 가냐고 4시간 걸려서 왜 가냐고 했는데 사진을 딱 보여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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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카톡으로. 이 차야. 헉! 오빠 너무 이쁘다.
아, 그래요?
네, 너무 각지고 헤드라이트 이렇게 동그란 거 너무 이쁘다 해서 제가 살까? 아, 답장이 없더라고요.
여자친구한테 팔아야겠네.
<laughs> 아, 근데 남자친구들도 좋아하죠?
<laughs> 좋아. 음.
아니에요, 그것도?
찾아볼게요. 좋아하는 남자애들.
좋아할 것 같은데? 내 친구들 만약 이거 탄다고 하면은, 야, 진짜 멋있다고, 야, 뭐 진짜 멋있다고 막 그럴 것 같은데?
진짜 좋은 친구들인 것 같아요. 제 친구 엄마가 이 차 이쁘다 그랬어요, 옛날에. 제 친구 욕했는데 제 친구 어머니가 예.
아, 진짜로? 아, 어른들이 이거 좋아하네, 이 차를.
아, 이 차 뭐고 이쁘네 이랬어요.
너무 좋은데, 난 이거? 나는 솔직히 난 돈만 있으면 이거 사고 싶은데.
제 친구들은 좀 반성을 해야 돼.
아, 반성까지야.
<laughs>
뭐, 개인의 취향이니까 뭐, 어디까지나.
네.